아니 왜 찔러?
아, 이거. 아니, 이게 갬성이 있다고요.
아니, 이거는 갬성이 있어요.
아니 뭐야 왜?
그거니.
아니 그게 뭔 소리야? 내가 경찰인데.
아니 본인이 제일 알겠죠.
아니 갑자기.
두 번째가
아니 원현이는 아는 게 당연한 거야.
왜요? 저 서울 사람이에요.
뭔 소리예요? 아니 뒤에서 막 하지 마세요.
아니 갑자기. 야 근데 우리 오빠도 군대 갔다 왔네.
아니
안 돼. 근데 그게 아 요즘 반항한다니까요?
아니요, 아니에요. 아니 근데 이게 있잖아요. 아 근데 지금 진짜 딱 좋아요. 아니 왜요? 아니 눈썹이 없어졌어요. 아 잠시만. 아니 약간 제가 아니 갑자기 또 이상한 데로 튀었네. 아니 저는 사실 아니 메라디오 DJ님이 아니 뭔가 아니 언니들이 저 진짜 괴롭혀요. 아니 사춘기 나이는 지났지 내가. 아니 이 언니들이 자꾸 이렇게 놀랜다니까 자꾸. 아니 진짜. 아니 원희 언니는 아니 근데 저는 진짜 제가 제일 많이 울었어요 사실. 아니 하지 말라고. 다리 밑에 하지 말라고. 아니 진짜 그만하라고. 아니 왜 싸늘해졌을까 이런 말 왜 하시는 거예요? 아니 왜 추워졌지 이런 거 왜 하시냐고. 아까부터 추웠어요 그냥. 아니 언니 그렇게 웃기게. 아니 저 유치원, 제 유치원에서 그랬어요. 아니 왜요? 아니 언니 갑자기 왜 이렇게 크게 웃어요? 아니 저는 아니 어떻게 최애를 골라요?
저 요즘 좋아하는 거 있어요.
언니 진짜 별로다. <laughs> 아니 잠시만. 아 잠시만 언니 여기 더, 아니 더 가까이서 가서 냄새 맡아보세요 진짜. 아니 언니 앞머리 잘 어울리게. 아니 제 월평곡을 부르셨더라고요. 아니 난 다 같이 부르고 싶다.
다 같이 부르자고! 다 같이 불러 그러면. 아 진짜.
아니 언니 하고 싶은 거 하세요.
아니 뭐가 문제야, say something?
아니 하고 싶은 게 있는 거잖아요. 아니.
이마인도 안 될 수도 있어.
아니 내 손이 안 예뻐서 그래.
뭐래.
이건 진짜 작심 3일도 아니고 그냥 작심 1월 1일 끝.
아니 이게 시작하시라고. 아니 1월 1일도 아니야 사실.
1월 1일 1시간 끝.
아니 이게 2025년부터 분명 쓰려고 했는데 이게 아니 그게 아니라 아니 아 왜 물어봤잖아요 다.
내가 그
언니 얘기해.
아니 얘들아 내가 말하겠다는데 왜?
말하세요.
얘기해, 제나 언니.
네, 마이크.
아니 아니래요.
깜짝 놀.
아니 내가 이럴 줄
아, 언니!
우리 레이 너무 귀엽다.
알았어. 아니 이거 그거 아니야? 아니 잠시만 나 조류 공포증 생길 것 같아.
아니 아니 여러분.
아니 그냥 아니 언니 진짜 내 말했어요?
와.
아니 이게 이상하게 바뀌는 걸 어떻게 알았어요? 아니 잠시만.
아니
아니 언니가 그랬잖아요. 아니 엉덩이 지퍼가 아니 나 좋아.
같이 놀이면 지금부터 만드세요.
아니 안 돼. 아니 이거 왜 또?
아니 첨성대 배지예요 이거는. 만드는 거 아니에요.
그래, 아니잖아.
아 그래요? 아니 나 아까 뭐 할래 했더라? 아니
맞지?
그거 말고 오디션 공부했는데?
그거 비밀이에요.
아니 이쁘 언니들.
그거
아니 잠시만. 아니 기억 안 나요?
아니 근데 가영이
아니 부끄러운데. 아니 잠시만. 아니 진짜 이거 아니야. 우리 깜짝. 아니 나 진짜 집중하고 있었단 말이야. 아니 진짜 왜 못 찾아요? 아니 얘가 이 언니가 왜 안 간다 얘?
언니가 더러워.
아니 이렇게 말하는데 다 들려요.
그러니까 제가 폐지해야 될 것 같아요.
아니!
우리 다 같이 무서운 영상 볼래 지금?
아니요.
아니야, 좋아. 야, 그럼
아니 이 언니들 안 되겠네. 아니 우리 이모는 다 해도 돼. 우리.
아, 저희가 자매를 숨겨드리고 있었는데.
아니에요. 저 계속했어요. 아니 언니들은 알잖아요.
그러니까 눈이 코로 그러니까 제나 내가 질문 하나만 할게.
아니 야. 아니 이게 너무 친해서 그런 거. 아니 이거 적어도 내가 봤을 때 아니 나는 아니 계속 내렸다가 왔는데 아니 원희 언니가 아니 잠시만.
응.
아니 이거 막 이렇게 하는 거 아니에요? 아니 그냥 보고 간대.
그래?
아니 왜 나는 소개 안 해줘? 아니 간지럽히지 마세요.
알겠어, 미안해, 애기야.
아니
아 뭐야 갑자기 왜 이래? 우리 건물. 야.
근데 기억 알고 있지?
아니야. 아니 나 없이 나 없이 이상한 게 말이 돼?
니.
아니 이걸 나보고
아니 언니, 아니 오늘 아무리 생일이라 해도 나한테 막 이런 걸 시키면 어떡해요. 렉이요. 아니 언니는 이런 것도 잘 어울리면 어떡해. 아니 언니. 아니에요. 아니 미나미 언니한테 안 들었어.
가고 싶어요?
아니 나는 불만한 적 없는데.
아니 가고 싶어요?
왜? 아니. 아니 이게 안 너무 다시 돌아와.
아니 왜? 저희는 그러니까 제나는 핫한가 봐요 본인.